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회장입니다. 어, 또 이렇게 어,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또 여러분들과 어, 또 이렇게 또 마지막 방송으로 어, 소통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 쉬셨나요? 어, 저녁도 맛있게 드시고 어, 편안하게 또 하루를 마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좀 찹니다. 음, 아침에 추울 거예요. 또 일교차도 심하고 하다 보니까 어, 감기 조심하시고 음, 개인 위생 철저하게 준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어, 몸 관리 잘, 잘 못하니까 어, 천회장처럼 됩니다. <laughs> 몸 상태가 안 좋아 아직까지도. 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꾀꼬리 같은 목소리를 못 들리고 있어요. 어, 하여튼 여러분 어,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어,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잘 챙겨서 하여튼 정신이 맑아져. 건강하면 정신이 맑아지는 겁니다. 건강한 육체, 어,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몸이 아프면은 네 정신 상태도 상당히 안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하여튼 건강 잘 챙기십시오. 일단은 어, 우리 코스피, 코스닥 지수 나란히 상승으로 마감을 했어요. 오늘 어, 외국인들이 오전에는 좀 안 들어올 것 같더니 들어오더라고 또. 그러다 보니까 십이 거래일이야. 십이 거래일째 외국인들이 이제 사자 매수, 매수 행렬로 어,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국내 기관의 대량 순매수가 또 상승장을 이끌었어요. 어, 우리 증시의 상승은 영국발 호재에 음, 기인한 것으로 풀이되는데, 어, 금융위기에 대한 그런 불안감을 키웠던 영국의 그 감세안, 영국의 그 감세안이 어, 대부분 폐기가 됐어. 폐기되다 보니까 어, 지난밤 미국 뉴욕 그 주가 지수가 이제 강하게 반등을 하더라고요. 야, 감세 폐기했다고 해가지고 주가가 이렇게 튀더라고 또. 하여튼 우리 증시에도 이제 긍정적인 영향을 좀 미쳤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날 그 코스피 지수는 전 거래일 대비했을 때 음, 삼십 점 이사 포인트 정도 올라가지고 어, 이천이백사십구 점 구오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장중 한때는 음, 이천이백오십일 점 칠사까지도 어, 올라갔죠. 어, 코스피에서 외국인하고 국내 기관들이 어, 각각 외국인들이 한 육백십이억, 그리고 기관이 한 천오백구십사억 정도 어, 순매수한 거로 집계되는데, 어, 외국인들은 지난달 <clears throat> 이십구일부터 십이 거래일 연속 순매수 행렬을 이어가는 거야. 음, 그리고 또 이 기간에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사들인 종목이 어, 삼성전자였습니다. 삼성전자. 삼성전자를 많이 사더라. 그리고 총 구천억 정도를 순매수했어요. 구천억. 야, 많이 샀죠. 구천억이면은. 빨리 일조 돌파했는데.
그리고 하이닉스하고 에스디아이, 엘지엔솔 이런 시총 상위주들도, 어, 상위주들도 많이 사더라. 하여튼 외국인들의 순매수 그것들이 상위권에, 어, 포진돼 있었습니다. 상위권에. <coughs> 어, 그리고 코스닥 지수는 전거래일 대비 십오 점 공구 포인트 올라서, 어, 육백구십칠 점 공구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잠시 죄송합니다. 기침이 나와가지고. 하여튼 코스닥 지수의 그 상승을 이끈 것은, 어, 개인과, 어, 국내 기관의 동분, 동반 매수세였는데, 개인들이 삼백억 정도를, 어, 기관들이 한 삼백이십구억을 순매수했어요. 반면에 외국인들이 한 칠백오십구억 정도를 이제 팔았어. 외국인들은 팔았어요. 오히려 코스닥에서. 어, 하여튼 그래요. 우리 증시는 영국의 그 감세안 그 전면 철회 영향을 좀 받은 것 같아. 응? 영국이 살린 거야, 결국은. 어, 영국이 이제 감세안을 대부분 폐기한다는 소식이, 어, 전해지다 보니까 그 파운드화 가치가 또 올라더라고요. 그럼 미 달러화 가치가 하락하겠죠. 그래서 우리 증시에 대한 투자 심리가, 어, 좀 개선된 것으로 현재 풀이되더라고요. 어, 지금 보니까 그 제러미 헌트 영국 재무부 장관인데, 음, 십칠일 날 성명을 통해 가지고 고소득자의, 어, 소득세율 인하를, 인하를 이제 취소하겠다. 음, 그렇게 밝혔습니다. 영국은 그 당초에 기본 소득세율이 이십 퍼센트인데, 어, 십구 퍼센트로 낮추는 시기를 일 년 앞당기겠다고 발표한 바 있었어요. 그래서 헌트 장관이, 어, 그 외에도 에너지 요금 그런 지원 기간을, 어, 이 년에서 육 개월로 단축하고 내년 사월부터는 취약계층 위주로 지원하겠다고 이제 밝힙니다. 그래서 배당세율 인하나 관광객 면세, 그리고 주세 동결 계획도 모두 폐기, 어, 폐기해버렸어. 어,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니까 영국 파운드에 대한 그 미 달러 환율이, 어, 일 점 일삼 달러대로 이제 올라서는 거야. 그 환율은 지난달 이십육일 일 점 공육 달러대까지 내린 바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파운드화 가치가 오르니까, 어, 미 달러와의 상대적 가치가 하락을 하겠지. 그 백십삼 대에서 등락해온 달러 인덱스, 이 달러 인덱스가 하, 그 하락 곡선을 좀 이어가더라고요. 어, 그래서 쭉 백십일까지 이제 내려가는 겁니다. <clears throat> 미 달러화에 대한 <clears throat> 그런 원화 가치도 상승세를 이제 멈추고 이제 진정이 됩니다. 어, 이날 장중 한때 원달러 환율은 음, 천사백십구 원까지 내려갑니다. 내려갔는데, 어, 전날까지만 해도 천사백사십일 원까지 오르면서 연고점을 위협을 했는데, 이제 파운드화 강세가 이제 달러 가치를 떨어뜨리다 보니까, 어, 원화 약세를, 어, 저지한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한편 영국발 호재에 아시아 주요국 증시뿐 아니라 그 미 선물 있죠. 미 선물의 가격도 이제 상승을 하더라. 어, 일본 니케이 지수는 전거래 대비 한 일 점 사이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을 했어요. 어, 마감을 했고, 오후 세 시 사십칠 분인가 그 정도 보니까 홍콩, 어, 지수도 한 일 점 육 퍼센트 상승하더라고요. 그래도 홍콩 결국 올랐죠.
어, 미국의 다우지수도 뭐 다 상승했었습니다. 선물지수도 뭐 나쁘진 않았어. 하여튼 오늘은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어, 결국 또 우리 코스피 올랐다. 어, 올랐고 코스닥도 오르고, 하여튼 오늘 뭐 그냥 신나는 날이었습니다. 어, 지금 유럽 보니까, 어, 유럽도 또 상승하고 있어요. 어, 흐름이 나쁘지 않아. 지금 보니까 영국이 한 영 점 구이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어요. 음, 프랑스 영 점 육구 퍼센트 정도, 어, 오르고 있네요. 어, 독일도 한 일 점 일구 퍼센트 정도, 어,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 뭐 프랑스, 어, 독일, 어, 모두 잘 오르고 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필, <clears throat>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어, 오늘 새벽에 보니까 한 이 점 이팔 퍼센트 올랐더라고. 어, 나쁘지 않았습니다. 계속 바닥 치다가 이제 좀 오르기 시작하는데, 어, 내일도 오를 것 같아. 보니까 한 이천삼백까지 갔으면 좋겠다. 아, 이천백 대가 참 그때가 저점 구간인가 봐요. 근데 사고 싶어도 뭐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사질 못하니까 아, 좀 답답하더라고. 손가락도 근질근질대고. 아, 일단은 참 시드머니 없는 게 상당히 조금 한탄스럽습니다. 돈 있는 사람들은 지금 상당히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어, 지금 시장 지표 잠깐 보니까 환율이 천사백이십오 점 오공이야. 십 점 오 원이나 빠졌어. 많이 빠졌네. 음, 달러 일본에는 백사십팔 점 칠삼 엔 영 조금 빠졌어요. 조금. 어, 유가는 한 팔십사 점 오삼 달러, 음, 소폭 하락을 했고, 어, 일본 엔화가 그 구백오십오 점 구칠 원 소폭 하락했어요. 유로화는 천사백일 점 오 원, 중국 위안화가 백구십칠 점 육오 원 소폭 하락했습니다. 어, 영국 파운드 달러는 일 점 일사이오 달러네요. 좀 올랐죠? 그리고 휘발유값 천육백육십오 점 칠육 원, 그리고 국제금값은 천육백육십사 달러 소폭 오르고, 어, 국내 금값은 좀 빠졌습니다. 칠만 오천칠백십오 점 공구 원. 금값은 약간 좀 엇갈리네요. 보니까. 아, 이렇게 좀 엇갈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어, 십 년물 국채 금리는 어우, 높아요. 아직도 사 점 공일일이야. 공일일. 떨어지려고 하지를 않아요. 지금 아직까지도. 어, 사 점대에서 오늘은 조금 뭔가, 어, 좋은 호재거리들이 좀 나오면은 한 사 퍼센트대가 깨지고 한 삼 점 구대까지로 내려가지 않겠나 한번 희망해 봅니다. 음, 금리가 좀 떨어져야 돼. 떨어져야지만이 성장주들이 좀 오르지 않겠나 보고 있고요. 어, 지금 현재 보니까 다우가 한 일 점 삼칠 퍼센트 정도, 어, 선물지수 좀 오르고 있는 것 같은데 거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지금 보니까, 어, 에스앤피가 한 일 점 사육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일 점 사육 약간 좀 빠졌네. 어, 그리고 나스닥이 한 일 점 칠이, 일 점 칠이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 어, 러셀은 한 일 점 오삼 퍼센트 오르고 있어요. 어, 독일은 한 일 점 일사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 프랑스 영 점 팔, 그리고 영국은 영 점 구팔, 유로는 일 점 공이, 이탈리아가 일 점 육사, 이렇게 정도 좀, 어, 유럽과, 어, 미국은 선물지수 다 일 퍼센트 이상 거의 오르고 있습니다. 어, 좋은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어, 우리의 삼성전자, 어, 아침에 시가가 오만 육천칠백 원까지 가더라고. 그래서 오만 칠, 오만 칠천 원을 돌파를 했는데, 음, 결국은, 음, 약간 좀 힘이 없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어, 좀 아쉬웠어요. 결국은 이제 쭉 빠지더라고. 쭉 빠져가지고 낙폭을 줄인 줄였지만은, 어, 백 원 전자, 야, 오늘 같은 날 올라줘야지. 거꾸로 가더라고. 코스피는 오르는데 <laughs> 삼성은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좀 아쉬웠어요. 오만 칠천 원 돌파해가지고 갔어야 하는데, 음, 아쉬웠지만 그래도 저는 볼 때 또 오를 거야, <laughs> 내려올 거야, 어, 이런 생각. 어, 제 방송을 보는 것 같아요, 외인들이. <clears throat> 어, 내가 오른다 가면 자꾸 빠지네 보니까. 어? 또 폭락한다 가면은 또 주가 또 올라요. 또 거꾸로 거꾸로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laughs> 오른다 가면은 어, 주가가 이상하게 올랐다가 빠져. 어, 폭락한다 가면은 어디서 폭락했다가 또 올라가. 야, 참 예측하기 힘듭니다. 힘들어. 어, 그때그때마다 달라요. 요즘은 어, 적중률이 좀 떨어진 건지 거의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참 저도 볼 때마다 우, 우, 참 웃음밖에 안 나와요. 응? 어, 아침 오른다 하는데 오르는 줄 알았더니 또 쭉 또 내 흘러내리더라고. 하여튼 내일은 제가 볼 때는 오르지 않겠나 다시 생각해 봅니다. 오만 칠천 원 선을, 어, 돌파하지 않겠나 개인적으로 보고 있고, 뇌피셜이에요. 어, 우선주도 오만 천구백 원인데 올랐어. 우선주 어, 종가 좀 나왔습니다. 이백 원. 내일은 오만 이천 원 선을 한번 넘, 넘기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오만 이천 원에서 오만 삼천 원 선, 이 밴드상. 음? 어, 그래도 오늘 보니까 오만 이천이백 원까지 갔어요. 터치는 했는데, 아, 오만 이천 돌파해서 오만 삼천 원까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제가 <clears throat> 이야기하는 내용들이 어, 백 퍼센트 맞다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제 생각이고, 어, 저희 추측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맞춰보세요. 응? 뭐 의미는 없죠. 어, 주가 예측에 의미는 없지만은 재미로 하는 거니까 맞춰보시고, 어, 좀 떨어지면은 그때 주워 담고, 오르면은 좀 쳐다보고 관망하고 열심히 일하세요. 본업 생업에 열심히 일하는 게, 어, 아주 좋은 모습일 겁니다. 괜히 그 주가창 보지 마시고 계속 흔들리는 그런 모습 보면은 힘들어. 어, 눈도 아프고 시력 떨어져. 어, 백내장 온다. 백내장. 응? <laughs> 녹내장이 아니라 백내장 옵니다. 그래서 자꾸 스마트폰 쳐다보지 마시고, 그러니까 귀로 들어. 방송도, 어? 방송도 귀로 듣고, 될 수 있으면 엠티에스 자주 보지 마십시오. 자꾸 봐봐야 사지도 않을 거잖아. 어, 딱 살 때 딱 하고 그냥 닫아버리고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열심히 최선을 다하십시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해요. 내일 아침에 여러분들 행복한 꿈 꾸시고, 어, 천회장하고 같이 노는 꿈 꾸는 거야. 어디서 산에 가서 놀든지, 어, 노는 꿈 꾸고, 어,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굿나잇.